네, JLwatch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시계는 시티즌 시계고요. CB5020-87L 모델입니다. 이 제품은 건판도 있고 청판도 있는데 그 구독자분들께서 정보가 많이 없다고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올려드리는 모델이고요. 총 두 편에 나눠서 리뷰를 할 예정이에요. 그래서 이 청판 모델은 그냥 간단한 설명이랑 외관 위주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. 건판 같은 경우는 이제 시계 조작법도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보시면은 이 제품 딱 받았을 때 BL8140이랑 비슷하다는 생각이 많이 드실 것 같아요. 전체적인 chrono나 BL8140도 그렇고요. AT2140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좀 인기 라인들을 많이 융합해 놓은 그런 느낌이 들면서 거기에 이제 라디오 컨트롤 추가해 줬어요. 거기에다가 또 티타늄도 추가를 해줘서 그 고객들이 원하는 사양대로 나온 그런 시계가 아닌가 생각이 들 만큼 좋은 기능들을 많이 탑재를 해줬어요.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기존의 그 라디오 컨트롤 같은 경우는 약간은 묵직한 아니면은 좀 투박한 그런 다이얼 바나 이런 생김새를 볼 수가 있는데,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AT2 라인처럼 되게 얄쌍한 느낌이 좀 들고요. 또 BL8140 같이 또 그런 느낌도 좀 들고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전체적인 느낌이 좀 얇게 표현된, 그런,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좀 얇게 표현된 그런 느낌이 좀 들거든요. 그래서 좀 보시면 거기에다 이제 티타늄인데 그 광택, 이 양쪽 밴드는 광택을 썼어요. 가운데는 이제 무광이고. 그래서 시티즌 밴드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이제 무광을 많이 쓰거든요. 티타늄 같은 경우는. 그래가지고 무광이 어떻게 보면은 좀 기스도 잘 안 나고 오래 쓰기에 질리지 않는 맛은 있지만 유광처럼 확 눈에 들어오는 그런 느낌은 없거든요. 근데 이제 티타늄이면서도 이렇게 유광을 많이 써준 것들이 좀 특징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제 또 라디오 컨트롤 넣어줬는데 AT나 AT9나 8라인을 넣어준 게 아니라 CB 라인을 넣어줬어요. 그래가지고 조작법도 그 AT 라인이랑은 약간은 좀 다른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보시면은 기존의 CB 라인 같은 경우는 이 버튼을 안쪽으로 아예 집어넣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가지고 시계 조작할 때마다 이렇게 뾰족한 걸로 찔러야 되고 그런 것들이 되게 불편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버튼으로 해줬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AT나 AT9나 8라인에 넣었어도 특별히 문제가 안 됐을 그런 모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하지만 이제 차이점이 있다면 그 라디오 컨트롤 AT 그런 모델들은 이제 여기 6시 방향에 이런 눈금들이 없어요. 그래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지금 chrono 모드나 타임 모드나 이제 세팅 모드가 있어가지고 제 주관적인 생각에는 여기 그 세팅 모드가 있고 그러면 조금 더 그 기존의 라디오 컨트롤보다는 조금 조작이 쉬운 걸로 저는 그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런 것 때문에 좀 이렇게 신경을 써줬나 그런 생각이 조금 들고요. 간단한 조작법 같은 거는 동일해요. 그래서 버튼 밑에 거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에너지 게이지가 풀로 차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. 에너지 게이지 만약에 지금 여기서 이제 조금 있으면 어차피 이렇게 원래대로 돌아가긴 할 텐데, 지금 이렇게 뭐 화요일을 가르치고 있는데, 만약에 평상시에 시계를 볼 때 이 에너지 충전량 하단 쪽을 가르치고 있다면 지금 충전량이 부족하다는 뜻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한눈에 볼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. 24 시바늘 같은 경우도 안쪽에 이렇게 되게 특이하게 돼 있어요. 여기 이제 오른편에 보시면 2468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. 그리고 왼쪽부터 12, 14, 16 이런 식으로 돼 있어 가지고 이런 디테일한 디자인조차 많이 신경을 썼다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. 네. 그리고 이런 가르치는 바 같은 경우도 실제로 시티즌에서 많이 써온 그런 그 핸즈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은 조금 특이하네요. 이런 핸즈 부분도 기존에 많이 썼던 그런 핸즈보다 마감이 더 좋은 걸 볼 수가 있고요. 네. 그리고 청판 같은 그 느낌은 이 전형적인 시티즌 느낌을 잘 표현했고, 테두리가 좀 더 짙은 느낌, 그리고 안쪽은 더 블루 느낌에 가까운 그런 모델입니다. 들었을 때 굉장히 가벼운 모델이에요. 그리고 뭐 간단한 스펙 소개해드리자면 일단 사파이어 글라스 채택을 했고 지름이 41.5mm니까요. 뭐 대체로 이렇게 잘 호환해서 쓰실 수 있을 것 같고, 뭐 기존의 밴드 같은 경우도 가죽이랑도 잘 매칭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. 예, 지금 들었을 때 굉장히 가벼운 느낌인데, 이게 좀 보여드리기가 어려워서 좀 아쉽네요. 예, 실착 모습 보여드릴게요. 제 손목이 17.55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베젤이 이렇게 두껍지 않지만 그래도 그렇게 시계가 큰 느낌이 들진 않습니다. 시티즌 시계가 42mm 같은 경우는 기존의 스위스 시계보다는 약간 작은 느낌이 들어요. 뭐 그냥 주관적인 생각일 수는 있지만 스위스 시계들이 조금 더 묵직한 느낌이 많이 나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좀 이런 두께감이나 이런 것들이 투박해서 그런 느낌이 들 수는 있겠지만, 시티즌이 약간 같은 사이즈라면 조금은 그렇게 큰 느낌이 들지 않는 그런 느낌입니다. 네.
그래서 라디오 컨트롤 모델이긴 하지만 기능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시계가 굉장히 가벼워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되게 좀 시계를 이렇게 좀 무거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께는 되게 좋을 것 같고요. 기본적으로 방수는 10기압이고요. 아무래도 이제 라디오 컨트롤이 들어가다 보니까 두께감은 좀 있습니다. 두께감은 13mm 정도 나오지만 <coughs> 그래도 이제 여기 덮개랑 요 중간에 요 바디랑 요 베젤 부분 요렇게 세 군데로 이렇게 나눠줌으로써 이 두께도 그렇게 투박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진 않습니다. 스위스 시계에서는 이걸 이제 한 방에 이렇게 케이스 하나에 이렇게 묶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 그러면 이제 좀 더 투박한 느낌이 나는데 시티즌이 이런 거는 되게 잘해주는 것 같죠. 네. 시계를 좀 가까이에서도 보여드릴게요. 조명을 껐을 때도 조명을 껐을 때 오히려 좀 완연한 네이비 느낌이 더 강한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은 CB라인 신제품 한 가지 소개를 해드렸고요. 다음번에는 건판을 가지고 나와서 이 시계의 그 작동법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